아, 힘들어. 이게 잘 들릴지 모르겠는데 원래 밤 10시 이후로 돌리면 안 되거든요. 근데 안 지키네. 이럴 줄 알았어.
그걸 먹으라는 거야? 정신이 딴 데 팔려 있는데 반찬에 신경 쓰겠냐?
밖에 불빛이 꽤 새어 들어와서 암막 커튼이 이래서 있나. 지금 새벽 4시인데 계속 거의 못 자다가 바깥은 계속 시끄럽고 겨우 잠들라 치니까 이번에도 쓰레기차?
어떤 사람이야?
고시원에서 물뜨기.
렌즈는 어디서 사나요?
왜
눈알은 공짜로 주는 거 없어요?
이렇게 적지?
아, 커스텀 컬러 믹스를 컬러 이거 설마?
이게 거의
아, 1000 몇 호야.
이 메뉴만 17,400원인가?
뷰티, 성형, 기타. 아, 일회용 컬러
17,400원. 서울 인심 짜다. 치즈가 이렇게 되긴 했어. 이건 못 짜.
나 많이 배웠어.
난 토마토.
이제 남은 게 이제 사이드거든. 이제 시작이야, 얘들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아, 어렵다.
그니까 뭐가 많다. 이거 3개. 우리 3인.
음, 많이?
어. 두 국자 정도? 아니다. 하나면 다 차네?
아니다, 한 번 더.
그래, 그래.
아, 정참시에서 갔는데 걔네 그 개구리 다리 보는 거.
고기 갈아 고기.
우와, 신기하다.
주말에 즐거워야지.
우와.
아, 무서워. 나중에.
아, 몰랐어. 얘들아, 이거 간다, 간다.
괜찮아, 먹고 더 시키면 되지.
그러면 기꺼이 해드리죠.
아니, 왼손으로 잘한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희정이 원래 왼손잡이 아니야?
나 왜 손잡이야?
아유, 오, 그.
여기다 넣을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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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쉬워요? 무서워서 못 하겠어, 그거.
왜? 아니야, 할 수 있어.
고기 끊길 것 같아.
에이, 고기 날라가는 내 친구 날렸음, 고기.
<laughs>
갑니다. One, two.
오, 어이.
이렇게 된다니까. 백탕에 먹는다고?
괜찮아.
백탕?
어, 적당히 해줘. 괜찮아, 괜찮아. 나름 괜찮아.
그래, 경찰도 한 가야 되는데.
그니까. 그리고 지금 그거 토네이도 안 한대.
왜? 토 나와서?
토네이도 위험해가지고. 근데 워낙 그게 약간 무섭다 해가지고.
근데 그거 타면 핸드폰만 이거 없으면 남자를 동그랗게 말아서 그냥 이렇게 넣어주거든?
응. 근데 못 먹으면 어떡해?
부지런히 먹어 다 먹을까 말까 지금.
맞아.
근데 우리는 뭐 웨이팅 별로 없고 사람 엄청 많았고.
그니까 이렇게 사람 많은지 몰랐어. 어, 여기. 그래, 떡도 많이 먹어.
딱이다. 됐다.
좋아, 좋아.
아까 다 포스트 찍지.
가지고 우리가 퍼스트 클래스를 탔단 말이야. 그러니까 승무원분이 계속 이제 말을 걸어주셔.
좋다.
어, 근데 나는 이거 확인하라고 아, 잠깐 이제 해가지고 다시 한번 찍고 이제 나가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나갔어.
된 게 맞는
어, 근데 내가 이제
할인된 건가?
확인드릴게요. 이름 확인드릴게요. 저금 금액은
우와.
배가서 전부 다 시음 원하시면은 오른쪽에서 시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먹어봐야겠다. 이거 배. 나 이거 배래.
아, 나 자두.
자두 먹어보자.
네.
나도 자두 궁금한데.
내가 일단 받아 다 찍어.
그래.
먹어, 뚱이 안 먹는다며.
아니 그냥 향만 맡아볼래.
아.
원해, 원해.
어, 자두향 먼저 같이 찍을래. 아니,
자,
자,
너 먼저 찍어.
낮술 현장.
이거 같이 그냥 배즙이야.
탱크보이 맛?
야, 이거다.
왜? 자두가 맛있나?
자두 존나 맛있다.
이거 봉봉 같아, 봉봉.
나는 솔직히 배 아이스크림 별로 안 좋아하거든. 자두, 야, 이거 자두다 그냥.
어. 자두?
자두 왜 청 있잖아. 자두 청에 술이 조금 들어가는 맛이다. 먹어, 다 먹어봐. 한 더 달랄까?
음.
원액은 공짜야.
오, 이거 괜찮은데?
한 더 먹을까? 존나 맛있다.
아, 취한다.
자두 짱이다. 나 줄 거야? 좋아, 좋아, 좋아.
멀치에 멀치하기는.
까불까불거리네. 아.
아, 이거 그대로 마셔.
그래, 그래, 그래. 다 먹어. 너무 좋아.
<laughs> 아, 근데 살짝 그 알딸하게 맞나?
야, 너무 좋다. 야, 이런 게 다 있노.
이거 얼음 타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자주 자코에서 자주 자코에서 자주 자주.
<laughs>
좀 심했잖아.
이게 잘 먹으면 가지 않아?
이거 가랭이 아니? 가랭이잖아. 잘못했잖아.
이거 화장실 갈 때 편하겠는데?
아직 들 골랐거든. 기다려봐. 한 바퀴 더 돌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장미, 장미. 근데 너무 부담스럽다.
스토리에는 뭐를 올려야 돼요?
스토리 그냥 해시태그에서 올리시는데 해당 사진 아무거나 찍으시면 돼요.
아.
네.
근데 이게 뭐야?
마사지볼. 좋아, 좋아.
그래서 퍼왔어. 혹시 몰라가지고. 너네 레모네이드 먹는 좋아할 것 같더라고요.
좋아, 좋아. 바지도 세일한다. 이게 내 거랑 똑같은 거 같은데 좀 다르네.
왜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뭔데?
모름. 나 처음 본다, 야. 내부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건 좀. 뽑기 때문에 들고 다녀요. <laughs>
진짜?
진심으로. 나 원래 현금 잘 안 들고 다니는데 뽑기 때문에. 야, 대만한 거 없나? 대 똑같은 거 얘기해봐.
그러니까 대만한 거 보자.
어, 미피, 미피, 뚱이, 미피.
어, 귀여워.
얘 미피 좋아하잖아.
그럼 바로 받아.
귀여워.
이불 덮은 미피하고 풀이 나고.
귀여워.
아, 나 너무 좋아. 나 너무 좋아. 야, 근데 일단 기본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 야, 기본 너무 크다.
제가
저 20분이요? 웨이팅만 걸어놓고 만약에 그래서 못 오면 괜찮아. 못 온다고.
네, 취소.
네, 취소되고.
같이 옆에 서 있던 사람한테 그 얘기하면서 막 굿즈 얘기하다가 이거 성진이 너무 잘생기지 않았어요?
어. 네.
너무 잘 나와가지고 핸드폰 뒤에 넣어놨어요. 이러면서 막 자랑했어.
깜짝 많아. 깜짝. 내가 뭐가 껍질 누워서 찍어야 돼.
이제
니랑 뚱이는 저 있으니까 그냥 넣고 가고 여기다가.
집에 가면 또 버려야 돼.
어.
저희 가방 존나 짐이.
귀엽다. 니는 그거 크로아상.
아, 안에도 들어있지롱.
어, 캬. 진짜 진정한.
숙소 아니고 저쪽으로 가야 된다, 맞지? 저 뒤로 가야 된다고.
오.
여기로 돌아서 절로 가자. 일로 돌아서 절로 가자.
나 가끔씩 이렇게 운전하고 달리다 보면은 분명히 저기서부터는 이었습니다 또.
응.
근데 갑자기 가다 보면 또 가다 보면 입니다 이렇게 또.
이거 찍어줘.
나도 해야 되나? 있어봐.
나중에 보내줘. 나 지금 핸드폰 없으니까. 보내주세요.
아, 이거 그거 해야 된대, 부메랑.
<laughs> 그럼 나 지금 핸드폰. 서울 사람 같았어?
어. 야, 니도 서울 사람 다 됐다. 내가 봤을 때.
서울 사람 같았어?
어.
서울말을 못 쓰잖아, 결정적으로.
둘 다 그냥 다 됐다.
그래서 서울말을 못 쓰는 거지 뭐. 맞아. 계란 나 노른자 그냥 생것도 먹고. 양쪽 다 열렸었어? 그러면 일요일 오늘 쉬는 날인가 봐. 근데 나 왜 쉬는 날이 뜨지도 않고.
그니까 쉬는 날이라고 안 뜨냐?